우리가 가정을 깨우는 기도를 시작한지 오늘 13일차다라고 우리 권사님이 기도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매일 매일 어 남편의 머리가 그리스도가 되도록 기도하십니까? 아 또한 그뿐 아니고 가족의 이들이 어 구원을 향하여 같이 걸어가는 영원한 친구가 되고자도 기도해야 되고 또. 우리가 영적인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그것 때문에 넘어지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고 용서와 사랑으로 이기도록 매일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는 가정이 십자가가 세워졌다는 것을 깊이 생각하면서 이것을 감당하는 자가 되게 달라고도 여러분들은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게 기도를 할지라도 우리의 이 연약한 속 사람 이속 사람 때문에 아파할수 있지 않나요? 이것이 강건해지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또 그렇게 강건해지는 가운데 내가 어디에 있어야 되나 보니까 주 안에 있어야 되는 거죠. 주 안에 있고 주 안에 있다는 것은 주님은 말씀으로 오셨기 때문에 말씀으로 내가 믿음의 온전한 자로 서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기도들이 하면서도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 내가 또 넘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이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역사를 간구하는 기도를 여러분들은 지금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있으면서 그렇게 기도를 한다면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다는 거딱 알고 나의 말이나 행동 하나가 이제는 변화되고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그 말이나 행동 하나가 예수 그리스도 옷을 입고 변화되고 달라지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이 나한테 어떤 방향으로 걸어가야 되냐. 그래서 제가 가정 매뉴얼을 이야기를 했잖아요. 가정의 문제를 방치하지 말라. 이거 하나님 앞에 가정 매뉴얼을 가지고 계속 계속 기도해야 되거든요. 그런 기도 속으로 하다 보니까 내가 어디에 던져졌나 보니까 광야로 던져졌더라는. 광야로 던져져서 내가 혼자서 어떻게 할 바를 몰라할 때, 내가 바라봐야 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를 보고 쭉 걸어가면서 보니 작은 말 한마디에도, 작은 어떤 사건 하나에도 내가 상처를 받고 넘어지는 모습을 또보면서내 안에 여전히 들보가 있다. 큰 들보가 있거나 그들의 작은 티를... 보고 내가 그냥 상처를 받고 넘어지는 거 보니 내 안에 있는 들보를 끄집어내는 이 과정들을 매일의 기도 속에서 해야만이 우리가 가정을 교회로 세우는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 그래서 깨어서 기도하도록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가정이 교회가 되도록 우리가 부름 받았다는 것은 깨어서. 기도하되 그동안의 기도는 하나님 뭐 잘하게 해주세요 뭐 이거 해주세요 저게 해줬다면 이제는 기도의 방향을 바꿔서 우리가 21일간에 하는 이제목들을 가지고 기도를 하자 이걸 이제 가정을 깨고가는 거거든요 그 중에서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가 여러 가지 기도 중에서도 성경에는 수많은 기도들이 있어요 수많은 거기서 가장 가치 있는 기도가 요한복음 1 7장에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예요. 아버지여우리가 하나인 것처럼 저들도 하나 되게 달라. 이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가이가경에 있는 수많은 기도 중에서 가장 가장 가는 기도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또 되면 예수님 마태복음 6장에장 주기도문 했잖아요. 가가가 주일날 주기도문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이 주기도문이 얼마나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 인생의 방향을 잡아주면서 기도하게 하는 건지 몰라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야기한다면 우리가 가정을 위하여 기도할 때는 오늘 에베소서 3장에 있는 오늘 본문 말씀의 기도를 매일 해. 매일같이 기도해야 될 것이 오늘 에베소스 3장에 있는 바울의 기도가 가정을 위하여 어떤 식으로 기도해야 될지 이게 사실은 에베소스가 교회론이잖아요. 교회를 향한 기도거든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가정을 교회로 세우기로 우리는 지금 선포했잖아요. 그러니 이 서울 기쁨의 교회를 위하여도 기도를 해야 되지만은 특별히 우리 가정을 위하여 이 기도는 반드시 매일 해야 된다. 이 기도를 해야 된다. 그러면 이 기도가 오늘 뭐냐는 거예요. 14절에서 쭉 오늘 사실 제가 19절까지만 읽었는데 19절까지 있는 여러 가지 말씀이 나와요. 근데 그것을 한마디로 딱 해서 무엇을 지금 기도하라는 건가? 무엇을 기도하냐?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충만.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우리가 충만하게 해달라고 말해요. 한마디로 딱 간추리면, 하나님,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이 우리에게도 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충만. 이게 있으면 이 하나님의 충만으로 우리가 걸어간다면 인생의 삶에 걷는 것이 다르죠. 어디를 가나 하나님의 나라죠. 그죠? 하나님의 충만으로 딱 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충만으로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어디를 가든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의 충만으로 내가 있게 해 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지 몰라. 그러 이 하나님의 충만하신 충만이라는 것은 성령에 의해서 뭐냐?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그냥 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님과 충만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잖아요. 우리는 성과 악을 딱 나눠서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은 그 악에도 함께 하시 그들을 기다리고 오래 참으면서 그들이 새로 세워지도록 이 하나님의 충만 우리는 내가 내 자신이 부족하니까 내가 충만하지 않으니까 이 악한 모습에는 내가 갈 수가 없죠. 간단히 안 되니까 내가 넘어지고 내가 자빠지니까 근데 하나님은 모든 뭐 그것의 충만하니까 그게도 함께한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의 충만으로 들어갈 수 있나? 이것을 오늘 말씀을 다시 자세히 읽어 보면 우리가 또 다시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충만해줄 수 있나? 하나님의 충만 안으로 어떻게 들어갈 수 있나? 이1 9 절에 보니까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기를 구하노라 어떻게 그의 넓이와 그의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이게 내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이 넓이와 높이와 길이와 깊이를 우리가 알수 있겠어요 이게 어떻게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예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사랑을 그냥 여기 성경을 읽으면 예수님의 사랑을 알아 우리가 이 사랑으로 들어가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이 사랑을 안다는 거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아는 거하고 하나님의 충만함하고 이두 가지가 지금 딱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충만안으로 들어가려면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야 돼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사랑을 어떻게 그냥 잠시 맛만 보는 게 아니고 처음에는 잠시 터치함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맛을 보죠. 근데 그리스도의 사랑을 맛만 보는 게 아니에요. 오늘 이게 보니까 그의 넓이와 높이와 길이와 깊이. 여러분 이거 여러분 간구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와 높이와 길이와 깊이를. 알게 달라고 이거 강구하십니까? 이 사랑의 깊이가 이 사랑을 어떻게 경험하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랑의 넓이를 아는 그 사람을 처음 딱 만났을 때 우리는 이 사랑을 실제로 사랑을 한다는 것은 경험하는 거거든요. 내가 그러니까 경험하고 체험하고 체득하고. 내가 그 속으로 들어가서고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사랑을 머리로만 해. 예수님의 사랑을. 이게 요즘 이 세상에서 연애를 안 해본 사람이 책으로만 사랑하는 사람이잖아요. 책 소설책 많이 읽어서 소설책에서 남이 이렇게 사랑하는 걸 알고 입으로는 말잘는데 실제로 자기는 사랑 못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한 번도 사람을 안 만나본 사람은 책으로만 사랑. 이게 머리로만 사랑을 한다. 사람을 만나봐야지. 근데 우리가 사람을 툭 만나면 어떤 일이으면이 사람 때문에 부딪혀서 아파요, 안 아파요? 아파요. 많이 아파봤다는 것은 많이 사람을 만나서 마음을 주고 사랑을 했다는 거예요. 이걸 아파봐야지 사랑의 넓이가 뭔줄 알지. 우리는 아예 부딪힐 거 겁나서 안만나 여러분 교회 오래 다닌 사람들이 복음을 전도하고 사람들을 이 전도하겠어요? 온지 얼마 안된 사람들이 전도하겠어요? 교회 오리 오래, 오래 다닌 사람도 전도를 안 해요. 왜? 부딪혀 보니까 아프거든. 너무 아프거든. 안 해. 근데 하나님은 사랑의 넓이와 높이와 길이와 길. 깊이를 알아라는 것은 많이 부딪혀서 그부딪힘 속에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가는 거예요. 나안나 아파스 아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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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사랑을 머리로 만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전부 다 하나님의 충만으로 다 충만한데 이 충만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을 할수 있다고 돼 있잖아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어떻게 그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아간다는 것은 엄. 엄청나게 부딪히면서 아프다는 거예요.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알려면 그 사람을 만나야 되잖아. 그죠? 우리가 결혼을 해서 남편하고 살아보니 그 사람에 대해서 살살 끝끝을 다 알면서 부딪히면서 상처 속에서 그 사람을 알아가잖아요. 연애할 때는 너무 좋았죠. 말이 필요가 없었죠. 그 사람의 모습에만 너무 멋진 모습 때문에 결혼을 딱 했는데 살아보니까 사랑의 넓이를, 사랑의 길이를, 사랑의 높이를 경험해 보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거기다가 또하나님 깊이까지 깊이까지 들어간다는 것, 이거는 뭐 나는 간도 설계도 다 빼줘요. 사람 한 사람 알아가는데, 근데 우리는 겁이 나서 피해버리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알겠냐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커진 사랑을 어떻게 우리가 알아가겠냐고. 한 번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와 높이와 길이와 깊이를 깨닫게 해달라는 말을 한 번도 안 하고 그것을 경험하려고 조차도 안 하면서 하나님이 항상 나와 함께 임만위의 신앙을 원하고 있는 거예요. 모순덩어리예요. 모순덩어리. 임만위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의 충만함 속에도 충만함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그리스도의 사랑에 깊이와 높이와 넓이와 길이를 알아야만이 그 안으로 들어가는데 이걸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 17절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어떻게 너희가 이 사랑을 경험될 수가 있냐? 이것이 사랑 가운데 뿌리를 박히고 사랑 가운데 뿌리를 박히고 흔들 터가 굳어졌어. 내 마음이 이제는 내 속사람이 예수의 사랑으로 단단해져서 흔들림 없는 거예요. 터가 굳어져서 모든 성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사랑의 높이와 깊이와 길이와 깊이를 깨달아. 이거는 수많은 경험 속에 아픔 속에 십자가의 고통 속에서 그, 그 사랑을 깨달아. 그 사랑이 뭐예요? 우리가 죄인되었을 때에 십자가를 지셨잖아요. 우리 사람이 조금 반응을 보일 때 좋아하지 죄인 되었을 때는 십자가를 안 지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죄인 되었을 때 십자가를 진그 사람 내가 죄인일 때 십자가를 진그 사람 그 사람으로 우리가 나가야 되는데 그 사람은 감당 내 옆에 오지도 못하게 하죠 그것을 깨달은 후에 그것을 깨닫고 난 후에 하나님의 충만으로 충만해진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딱 터치 받아서 그 사랑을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하니까 아프잖아요. 수만은 일속이 아프잖아요. 그 세상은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 사랑하기 때문에 안 사랑하면 그냥 딱 끊어버리면 되는데 사랑하니까 품다 보니 아퍼 다쳐 그가 가지고 있는 가시에 찔려. 사랑하니까, 근데 그 사랑 안에 푹 들어가버리면 하나님의 충만으로 들어가서, 이게 뭐냐요 나의 기질들, 내 안에 있는 들보들이 다내려나지니까 오직 하나님의 충만으로 내가 들어가는 거예요. 사랑으로, 사랑으로, 그냥 처음에 알게 된 사랑이 수많은 아픔과 수많은 힘든 것과 건가? 수많은 많은 죽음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충만해지는 거예요. 사랑의 깊이, 그래서 사랑 가운데 뿌리를 내리고 터가 굳어져서 알수 없는 그 놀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능력이 내 안에 딱 가지고 와서 "하나님, 나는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그렇습니다. 상대가 나를 힘들게 하는데 상대가 나를 힘들게 할수록 나의 안에 있는 소, 이 들보들을 다 끄집어내면서 주의 사랑을 내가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못났는데 이 못난 모습을 주께서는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네요. 상대가 나를 막 치고 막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데 하나님 그랬네요. 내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면서 수많은 말을 내뱉었네요 인간의 사랑을, 인간을 크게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늘 상대를 보면서 내 모습을 바라는 것은 상대에서 하는 행동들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지금 그러고 있는데 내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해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를 품으며 십자가를 감당하신 그 사랑을 딱 그것을 알고 보니 이 말도 안 되는 이 사람을 내가 어떻게 해요? 내가 받은 은혜대로 내가 탕자잖아. 그 탕자를 받아준 대로 상대도 받아준 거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사랑하라. 그래서 사랑으로 사랑으로 이어지는 것이 오늘 하나님의 충만 속으로 들어가는 우리들이다. 여러분 이 기도가 우리 안에 일어나야만이 우리가 이것을 가정이 교회가 되는 이 놀란 은혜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도의 이 구절 하나하나 보면 온통 경험이에요. 사랑도 경험되어지야만이 알잖아요. 사랑의 깊이를 경험되어지야만이 알잖아요. 사랑의 높이를 경험되어지야 알잖아요. 사랑의 넓이와 사랑의 길이가 경험되지 않고 어떻게 알겠나요? 완전 경험이에요. 이 경험된다는 것은 그만큼 내가 광야로 가서 그 광야 속에서 수많은 아픔, 광야는 아무것도 그 부족함, 그 부족함 속에서 그것을 견디고 이겨내고 그것이 내가 감당되는 게 아니고 나는 감당해도. 무죄한데, 예수만 바라보고 예수를 향한 믿음으로 광야를 지나가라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어떻게 사랑했는가 그 사랑을 딱 경험하면서 지금 내 앞에 놓여 있는 이 환경들을 이겨내는 거예요. 이 기도 중에서. 그래서 여기서 알수 내가 그 동안에 예수님의 사랑을 알수 없었던 그 사랑을 내가 가족을 통하여 나의 가족들과 내 주변의 사람들을 통하여 내가 수많이 아파고 수많은 힘들어 하면서도 그들을 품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씩 경험되고 알아서 가는 거예요. 아, 이거였구나. 하나님의 나를 이렇게 사랑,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는 사람. 원래 내 기질, 내그 사람의 기질로 있다면 완전 차단하고 잘라버리고 이렇게 하죠. 근데 내 속사람의 하나님의 사랑이 내가 이제 새로 섰습니다. 말도 안 되고 있을 수도 없는 사랑을 내가 하는 것를 깨달아가면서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 전에는 우리가요, 사랑의 뿌리가 박히고 이런 일을 못 해요. 근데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물 통해서 사랑을 통하여 뿌리가 다 터가 굳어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가 게 사랑으로 사랑을 알아가게 하는 이게요 온통 경험이면서 이 경험이 나도 내가 알수 없는 신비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을 사랑한다는 것이 나도 내가 어찌 되지 않는 거예요. 과거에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오늘 내 안에서 일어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통 신비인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것을 읽고 기도하고 경험하도록 이게요 기적적인 경험이에요 한 사람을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품는다는 것이 기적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의 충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충만 안으로 들어가기를 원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경험되어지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경험되어진다는 것이 그냥 내가 막 말로만 이게 아니에요. 삶 속에서 그래 네가 하나님의 충만으로 충만하기를 원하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하기를 원하지. 그 사랑을 알아가려면 내가 그것이 경험되지 않고는 절대로 알 수가 없어요. 그 경험되어지는 것이 오늘 나로 하여금 주어진 환경이에요. 그 환경을 통하여 이 환경을 어떻게 극복하고 어떤 마음의 자세로 걸어가냐가 예수의 사랑이 경험되지는 거요 우리가 이것이 예수의 사랑과 하나님의 충만함이 내 안에서 흘러넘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것을 자기가 이것을 가지기 위해 기도해야 되고 내 가족들이 예수의 사랑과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충만하기 위해 반드시 매일매일 기도해야 되고 여러분들의 가정을 매일매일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도의 스이 사랑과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채워지도록 위하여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되고 또이 서울 기쁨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야 될 것이에요 이렇게 기도되어질 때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이것이 어떻게 해서 그리도의 스 사랑을 우리가 알아갈 수 있나 이게 성령을 위해서라고 돼 있잖아요 하나님 사랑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 부어지는 것이 어떻게? 성령을 통하여 되어진다 이래 되어 있지 않나요? 그래서 성령을 통하여 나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충만 안으로 들어가기 위하여 우리가 해야 되는 것들이 반드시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성경을 이게 깊이 깊게 묵상 그래서 말씀 묵상을 제가 하기를 원하고 여러분들 매일 말씀 묵상을 이 새벽에 선포되는 말씀 가지고 말씀 묵상을 해라 그렇게 했고요 반드시 말씀이 묵상하고 되씹고곱씹고또 묵상하고 반드시 묵상해야 돼요 이 말씀의 깊이 제가 오늘 이렇게 오면서도 이야기한 것 중에 하나가 다른 책은 제가 지금도 책을 여러 권 사서 보는데 다른 책은 한두 시간이면 저는한권다 읽어요. 근데 일반적인 책들은 한두 시간이면 저는 쭉쭉쭉 읽어져요. 성경은 몇 권째잖아요. 몇 권째. 성경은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어도 성경에서는 놀운 경험들, 신비함. 여러분, 여러분들 에베소서 수요일 날 맨날 하잖아요. 매주마다. 근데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깨닫는 바가 완전 달라요. 말씀 또 읽고, 묵상하고, 또 읽고. 왜냐하면 나의 믿음의 수준만큼만 깨달아지기 때문에. 또 읽고, 또 읽고. 그래서 묵상해. 그이 묵상한 말씀을 두 번째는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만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갈 수 있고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내가 충만해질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사랑 깊이와 넓이와 길이와 높이를 알아가달라고 우리가 입으로는 어쩌면 했을 수 있어요 그것이 의미가 뭔주는 묵상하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기도하지 않을 때 모르는 거예요. 사랑의 넓이와 깊이. 이거는 삶 속에서 이 사랑이 완전 경험되어지고 체험되어져야만 알수 있는 거잖아요. 사랑의 깊이. 여러분, 사랑의 넓이는 어느 정도 또알수 있어요. 우리가. 그래, 어디까지 가는가 보자. 사랑의 길이를 우리는 또 보려고 할수 있어요. 그래, 어디까지 높은가 보자. 높이까지 볼 수는 있어요. 그래서 다 됐나 했는데, 또 깊이도 있어요. 깊이... 이걸 하나님은 나로 하여금 경험돼요내 안에서 하나님의 충만으로 충만해지도록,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입술에 고백을 한 대로 일하시는데, 우리는 죽으라고 힘들면서 울고 불고, 하나님 앞에 지금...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있냐고 하는 거예요. 왜? 너로 통하여 예수의 사랑의 넓이와 높이와 길이와 깊이를 깨닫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인데, 우리는 이것을 입술로는 강구했는데, 묵상하고 기도하고 기도하지 않으니 이게 무슨 말인 줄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충만함, 하나님의 아는 지식을 넘어선 하나님 아는 지식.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는 지식으로 말씀을 알려고 쫓아다는지 몰라요. 하나님의 충만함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넘어서는 거예요. 사랑으로. 사랑은 그냥 되는 게 아니잖아요. 사랑은 내가 죽지 않냐고는그 사랑의 깊이를 알수 없으며 그 사랑을 그 사랑을 알아가면서 내 안에 하나님의 충만함이라는 것은 내 안에 내 좋아하시는 그리스도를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충만함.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내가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알아지냐면 그 충만함이 예수 그리스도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내가 쫙 채워질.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뭘 주셨어요? 내가 하늘과 땅과 공중과 땅 아래의 권세를 내가 너에게 주다 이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로 쫙 채워지는 것이 내 안에 하나님이 충만합니다. 내 안에 정말 내가 웃는 일이 뭐 때문에 웃는 거예요? 내가 왜 웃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울어요. 웃어요. 남편이 진급되고 돈을 잘 벌어서 웃어요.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아서 내가 웃고 행복해요. 자식이 잘 되는 것 때문에 내가 행복해요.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하는데, 실제로 나의 모습은... 남편 잘 되고 자식 잘 되고 내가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평안하고 이것하니까. 그리스도의 충만도 아니고 그리스도의 사랑도 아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매일같이 기도해야 될 것을 오늘은 제가 이 기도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길이와 깊이를 알아가게 달라는 이 기도가 진솔된 기도로 여러분 서기를 바랍니다. 혹이 기도가 잘 되지 않는다면, 여러분 우리가 예수 사랑하시면이라는 찬송도 있잖아요. 제가 어제 이 말씀 을 묵상 때 계속 내는 예수 사랑. 계속 찬송가 몇 장에 있나? 계속 예수 사랑하시면 성경에서 연네. 계속 예수님의 사랑을 간구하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이 간구되기가 그럴 때는 찬송을 예수 사랑하심을 우리가 부르면서 내 안에 주 예수보다도 더 귀한 것 없다는 그 찬양들로 통하여 예수의 사랑을 고백하고 그 사랑이 내 안에서 충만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간 달니다